지난달에 일어난 경주 대지진과 최근 울산을 정면으로 강타한 차바 태풍 이후 우리의 삶에는 예전과는 확연히 다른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난에 대한 공포의 일상화라고 할까요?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는 여진에 지역 경제는 타격을 입고 정신건강의학과에는 불안과 불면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활성단층의 위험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경 50km 내에 300만이 살고 있는 대도시 주변에다 세계 최대 원전 밀집 지역을 만든 어처구니 없는 사실이 불신과 불안, 분노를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의 조사에 의하면 직간접적으로 재난을 경험한 이의 절반이 정신건강 측면에서 상당한 수준의 어려움을 겪었다고 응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가활동이나 직업, 신체 건강, 가족관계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저희 울산 광역 및 구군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는 재난정신건강위기지원단을 구성해서 지난달 13일에서 이달 11일 사이에 257건의 재난 관련 상담을 수행했습니다. 천재지변이나 대형 사고와 같이 생명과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는 사건을 경험하고 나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비롯해서 불안장애, 우울증, 알코올 남용과 같은 정신건강상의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경우 재난을 경험한 사람의 10 내지 20%에서 발생하며 특히 과거의 정신적 외상의 경험이 있거나 성격장애와 같은 심리적인 취약성이 있는 경우에 만성화되기 쉽기 때문에 조기에 잘 치료해야 합니다. 그러나 재난이나 정신적 외상은 자신의 성장과 변화를 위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을 도피하지 않고 수용하고 직면하며 현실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번 지진과 재난이 우리 사회의 안전과 의식의 성장을 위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UBC 논평이었습니다.